자궁경부가 2.5라는데 더 짧아지면 어찌해야 하나요?
예.
라는 질문도 있습니다.
이게 이제 뭐 지금 2.5cm를 얘기했을 겁니다. 우리가 보통 자궁경부 길이를 이제 조산의 척도로 삼아서 28주 정도 때 초음파 검사를 자궁경부 길이를 확인을 해봅니다. 그때 2.5cm보다도 더 짧은 경우는 조산의 위험이 증가되어 있다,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. 그러면 뭐 30주 때 2.5냐 뭐 이런 것까지는 자세하게 알려진 건 없습니다. 어쨌든 산부인과 선생님들이 초음파 검사로 자궁경부 길이를 체크를 해보고 2.5cm보다도 짧아져 있으면 조산의 위험이 높다, 뭐 더군다나 그 주수가 28주 정도라면 그렇게 말씀을 하실 건데, 이게 그냥 2.5cm도 아니고 이게 자궁문이 열리려고 하는 변화가 생긴 모양이 보인다든지 점진적으로 계속 짧아진다든지 하는 데 따라서 처치하는 것은 달라질 수 있고요. 다른 여건상 이것들이 이제 조산의 위험성이 높다면은 우리가 이제 적극적으로 침상에서 요양을 하라든지, 아니면 심지어는 그보다도 더 짧은 경우에서는 입원을 해서 자궁경부 길이를 면밀하게 관찰하는 경우도 있고요. 또 유산 방지 호르몬 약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.